안녕하세요. 스포츠를 사랑하는 남자 구세주입니다. 왜 구세주가 적중률 팔십오 퍼센트 이상인지 증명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삼십일 마이애미 덴버 경기 분석입니다. 이 경기 기준점 언더를 예상하는데요. 왜 그런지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마이애미는 직전 원정 시카고 상대로 승리를 기록하면서 현재 십삼 승 칠 패를 기록 중입니다. 시카고 상대로는 리그에서 공수조화가 가장 뛰어난 스윙맨으로 평가되는 지미 버틀러가 팀의 중심을 잡아주는 가운데 강력한 주전 라인업의 힘을 보여준 경기 라우리의 이타적인 패스와 움직임 속에 유기적인 팀플레이가 나타났으며 뱀 아데바요가 골밑을 사수했던 상황입니다. 또한 벤치에서 출격한 게이브 빈센트와 세 점슛 사방 포함 이십 득점을 기록하며 팀의 활력소가 되어준 승리였습니다. 이에 맞서는 덴버는 직전 밀워키를 상대로 패배를 기록하면서 현재 시즌 구 승 십 패를 기록 중입니다. 밀워키 상대로는 그린이 십오 득점, 모리스가 십오 득점을 기록하며 분전했지만 요키치와 머레이, 포터 주니어가 결장한 공백이 크게 나타난 경기였습니다. 리바운드 싸움에서 마이너스 열세 개 마진으로 말리는 가운데 주전 백코트 조합의 시너지 효과도 미비했던 상황입니다. 또한 세컨 유닛들의 롤러코스터 타는 경기력 기복 현상이 나타나면서 아쉬운 패배를 당한 내용이었습니다. 이 경기의 주요 결장자로는 마이애미의 모리스, 올라디포, 가렛 선수가 부상으로 인해 이번 경기 출전을 할 수 없으며 덴버의 요키치, 머레이, 포터 주니어, 하이랜드 선수가 부상으로 인해 이번 경기 출전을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제 왜 이 경기 기준점 언더를 예상하는지 이해되셨죠? 여기서 잠깐 매일매일 정확한 내용을 공유하는 데 있어 좋아요 및 구독은 분석하는 데 있어 큰 힘이 됩니다. 다음은 시카고 샬럿 경기 분석입니다. 이 경기 기준점 오버를 예상하는데요. 왜 그런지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시카고는 연속 경기 일정이었던 직전 마이애미를 상대로 패배를 기록하면서 시즌 십삼 승 팔 패를 기록 중입니다. 마이애미 상대로는 드로잔이 이십팔 득점으로 분전했지만 스물두 개 턴오버를 남발하며 자멸한 아쉬운 경기였습니다. 연속 경기 일정에 따른 피로 누적 때문에 백코트가 느린 모습이었고 속공 찬스에서도 비어있던 밑이 아닌 세점슛을 시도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세컨 유닛의 지원이 부족했고 리바운드 싸움에서 플러스 열한 개 마진을 기록했지만 세컨 득점을 만들지 못했던 패배의 내용이었습니다. 이에 맞서는 샬럿은 back-to-back 원정이었던 직전 휴스턴을 상대로 패배를 기록하면서 현재 시즌 십사 승 육 패를 기록 중입니다.
휴스턴을 상대로는 로지어와 트리플 더블을 달성한 볼 선수가 분전했지만 수비를 생각하지 않은 득점 쟁탈전에서 유일한 센터 포지션 자원인 메이슨 플럼리의 결장으로 수비에 많은 문제점이 노출된 경기였습니다. 로테이션 수비의 스피드가 떨어지면서 림 방향 도움 수비에 나섰다가 무수히 많은 오픈 세점슛을 두들겨 맞았던 상황 또한 로지어, 브리지스, 라멜로볼의 휴식 구간에 공격의 실마리를 풀어주는 선수가 나오지 않았으며 세컨 유닛 싸움에서 밀렸던 패배의 내용이었습니다. 이 경기의 주요 결장자로는 시카고의 윌리엄스 선수가 부상으로 인해 이번 경기 출전을 할 수 없는 상황이고 샬럿의 플럼리 선수가 부상으로 인해 이번 경기 출전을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제 왜 이 경기 기준점 오버를 예상하는지 이해되셨죠? 오늘의 경기 분석을 마치면서 더 많은 경기 분석 내용들은 구세주가 활동하고 있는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조합하는 방법 및 최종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